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오늘은 삼월 육일 출시 예정작인 스플릿 픽션 게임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잇 테이크 투와 어 웨이 아웃의 협동 게임으로 유명한 개발사 Hazelight Studios의 신작입니다. 해당 작품 또한 두 명이 함께 플레이하는 협동 어드벤처 게임 장르입니다. 게임은 창작 세계 속으로 빠져든 두 명의 작가가 주인공입니다. SF 소설가 미오와 판타지 소설가 조이는 각각의 세계관 속에서 창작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정체불명의 기계에 의해 자신들이 만든 이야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서 서로의 세계가 충돌하며 상상 속 존재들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두 주인공은 각자의 창의적인 능력을 활용하여 협력하며 소설 속의 다양한 세계를 여행하며 탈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에스에프와 판타지가 뒤섞인 독특한 세계관 속에서 서로 다른 규칙과 논리가 충돌하는 상황을 해결하며 점점 더 깊어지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게임은 두 명이 함께 플레이해야 하는 협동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분할화면을 통한 유기적인 플레이가 핵심입니다. 각 플레이어는 서로 다른 능력을 활용하여 스테이지를 해결해야 하며 단순한 퍼즐을 넘어 다양한 액션 요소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SF 세계와 판타지 세계를 넘나들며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환경을 탐험하게 됩니다. 게임 내에는 단순한 플랫폼 액션이 아니라 두 캐릭터의 조합을 활용한 전략적인 퍼즐과 전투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오는 SF 장비를 활용한 기술적 해결법을, 조이는 마법을 활용한 판타지적 해결법을 사용하며 각자 고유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잇 테이크 투로 유명한 개발사의 최신 작품으로 이번에도 혁신적인 협동 게임 시스템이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에스에프와 판타지가 공존하는 세계라는 독특한 설정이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며 창작의 고통과 영감 그리고 협력을 통한 극복이라는 테마가 깊이 있게 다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순한 협동 퍼즐뿐만 아니라 플랫폼 액션과 전투, 스토리 진행 그리고 탐험 요소까지 포함된 복합적인 게임 플레이가 강점입니다. 이번 작품은 차세대 콘솔과 피씨를 타겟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더욱 정교한 그래픽과 몰입감 높은 연출이 기대됩니다. 잇 테이크 투와 마찬가지로 게임은 싱글 플레이가 불가능하기에 혼자 게임을 즐기는 유저에게 부담될 수 있습니다. 협동 퍼즐과 액션 요소가 결합된 만큼 난이도가 지나치게 높거나 특정 구간에서 막히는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플레이어마다 선호하는 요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퍼즐과 액션 요소의 비율이 적절하지 않다면 게임의 템포가 늘어지거나 지루해질 수 있습니다. 스플릿 픽션은 협동 액션 어드벤처 장르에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기대작입니다. 독창적인 SF 판타지 세계관과 몰입감 높은 스토리, 그리고 플레이어 간의 유기적인 협력 요소가 잘 결합된 게임입니다. 협동 플레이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해당 작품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류의 신작 게임 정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